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제 오전 일찍인데도 문을 다 개방을 하고, 자, 밖에는 벌써 농기계 소리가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제라늄 약 10일에서 15일 있으면은 영상에 올려질 제라늄입니다. 지피삽목을 해서 뿌리가 내려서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명찰이 다 보이시죠? 이건 지금 준비 중인 상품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준비해서 나갈 수 있는 상품들이고, 이쪽은 모주들입니다. 모주들 이제 선별 작업이 거의 마무리돼 가고 있고, 아직 이름표가 없는 것들은 좀 이름을 정리해서 이제 준비 예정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름이 준비가 되고, 삽목 준비가 되고 하면은 모주실로 가서 이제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이고, 먼저 번에 그 우리 영양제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했죠. 영양제 말씀드리고 2부 영상에서는 코노피듐 또 특가루, 준비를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제라늄들 보고 계시고, 자, 이렇게 큰 온실에서, 자, 오늘 설명드릴 곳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요 마루이유기라 그래가지고 요건 유기농업자재에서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건 지금 계분입니다. 계분. 자, 계분이 완전히 농축이 돼서 완전히 발효가 된 겁니다. 근데도 냄새가 좀 납니다. 냄새가 나는데 이렇게 역한 냄새는 아니고요. 완전히 발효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화분 위에 올려주셔도 좋고요. 배양토 만들 때 안에 섞어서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600g 포장해서 갈 거고요. 자, 마리유기, 요거는 계분입니다. 계분. 계분은 질소질이 좀 많이 있고요. 미네랄, 각종 미생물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형태로 완전히 가공이 돼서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 펠릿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만약에 배양토에 그냥 쓰셔도 되고요. 섞어서 쓰셔도 되고, 이 덩어리가 좀 곱게 부수고 싶다면 물에 타서 약 한 20분 정도 있으면은 완전히 분해가 됩니다. 그럼 그래서 물을 같이 섞어서 주시는 방법도 좋고요. 자, 그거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님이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코팅 알갱이 영양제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6개월 동안 지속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1년에 딱 두 번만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배양토 배합할 때 소량 넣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영양제죠. 그래서 저는 질소질이 많지 않은 영양제, 질소가 12, 인산이 11, 그 다음에 가리 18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성분표가 있습니다. 자, 멀티코트 6개월, 6ME 6months에서 6months 해가지고 6개월, 그 다음에 질소가 12, 인산이 11, 18이 가리, 그 다음에 마그네슘 2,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300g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다음에는 자, 유기질 영양제입니다. 여기 질소 인산 가리가 4, 2, 1. 이거는 깻묵 아시죠? 우리 깻묵. 이건 식물성 영양제입니다. 토토그린. 이건 농협에서 온 것을 꽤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숙성을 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토그린은 한 2kg 정도 보내드릴 겁니다. 2kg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포장이 계분, 오른쪽 게 계분, 그 다음 코팅 영양제, 그 다음에 유기질 영양제, 요거는 왕교, 훈탄입니다. 요것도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왕교숯 훈탄이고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이 안에 보시면 자, 이런 형태로 왕겨를 숯처럼 잘 태워져 있는 숯입니다. 숯은 보습력도 좋고, 그 다음에 살균 작용도 하고, 그 다음에 웃자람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자, 왕겨숯도 요건 리터로 표시해 드릴게요. 약 200리터 정도 보내드릴 겁니다. 약 200리터 정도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건 그냥 일반 숯입니다. 숯. 또 농협에서 나오는 숯인데, 지금 이거 숯이, 자, 나무 형태로, 자, 이게 숯입니다. 숯. 일반 숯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별도로, 요거는 선물로 서비스 품목입니다. 그 다음에 폐화석 입상 비료 해가지고 이건 굴 껍질을 분쇄해서 자, 이런 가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 요건 그 산성화된 땅을, 알칼리로 바꿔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폐화석 분말입니다. 분말. 자, 요것도 소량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요 배합하는 비율은 이제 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배합 비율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배양토가 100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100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100리터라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상토로 따지면은 두 푸대 정도 되죠. 두 푸대. 거기에 물론 이제 마사나 강모래가 보통 한 7대3 비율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거고, 뭐 피트모스나 뭐 펄라이트가 한 30 정도 될 거고, 거기에 보면 이제 농축 계분, 자, 농축 계분은 약 100ml, 예, 100ml, 약 100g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램 단위는 지금 그 비중에 따라서 무게하고 리터하고 밀리리터하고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리리터 기준으로 해서 계량컵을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면은, 자, 요만한 컵, 그러니까 우리 커피 컵 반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계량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농약사나 자재상에 가면 이런 게 있습니다. 요게 100ml짜리입니다. 100ml. 100ml짜리. 그러니까 100리터 배양토에 요거 하나.
농축계분 하나, 그 다음에 코팅 영양제는 반, 예, 50ml 반, 그 다음에 유기질 영양제도 요거 100ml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왕겨숯은 요거로 5개, 그 다음에 숯도 요거로 5개, 예, 그 다음에 굴 껍질 분쇄된 거는 100ml, 예, 요거로 하나, 그 정도 해서 배합을 하시면은, 예, 100리터에 들어갈 수 있는 양입니다. 예, 지금 이제 제가 보내드릴 양은, 자, 농축계분 600g, 그 다음에 코팅 영양제 200g, 그 다음에 유기질 영양제가 요게 2kg, 2kg, 유기질 영양제는 2kg 보내드립니다. 2kg. 그 다음에 요거는 2리터, 요건 2리터, 그러니까는 왕겨숯은 2리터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4종에 해서 지금 2만원이고요. 그냥 조 정도 양으로 해서 가는 게 2만원이고요. 숯하고 그 다음에 굴껍질 분쇄된 거는 서비스로 적당량을 일단 사용하시기 좋은 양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나중에 사용하실 때 보시면은 농축계분은 화분 위에 올려놓으실 수도 있고 코팅 영양제도 화분 위에 올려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질 영양제는 뭐 다른 채소나 그런 밭작물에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집안에 뭐 상추나 이런 거 모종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는데 4종에서 2만원, 2만원 해서 보내드리고요. 서비스로 나무 숯하고 굴껍질 분쇄된 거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십시오 한번. 그래서 요거는 지금 농축 계분은 집 안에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좀 냄새가 나는데 그게 역한 냄새는 아닙니다. 약간 이제 발효가 완전히 됐어도 향이 좀 나는데 화분 위에 영양이 뭐 1년, 2년 이상 된 화분 위에 소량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보통 화분에 요 알갱이 숫자로 해서 15cm 화분 기준으로 했을 때 15알에서 20알 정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15cm 화분 기준으로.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티스푼으로 15cm 화분에 티스푼으로 하나나 두 개, 하나나 두 개 올려주시면 돼요. 두 가지를 다 같이 주셔도 좋습니다. 왜냐면 하나는 6개월 동안 지속하고 하나는 이제 풀어져서 없어지기 때문에, 자, 6개월 동안 질소질이 많지 않으니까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4종 2만원, 2만원에 보내드리고, 숯하고 굴껍질 분쇄된 거 서비스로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부에 우리 그 아주 중요한 영양제와 그 배양토에 들어가는 영양제, 그 다음에 또 특별히 들어가야 될 재료 설명을 드렸습니다. 굴껍질이 어떤 기능을 사용하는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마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물론 설명을 드렸는데, 자, 굴껍질은 약간 그 알칼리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 흙이 시간이 지나고 하면은 거의 이제 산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 산성화를 막기 위한 그 산성화를 막기 위한 것보다 산성화가 진행되는 것을 조금 지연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양토에 많은 양이 아닌 소량을 넣어 주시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쓰는 배양토나 흙들이 보면 거의 약산성입니다. 약산성이기 때문에 그보다 조금씩 첨가를 해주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칼슘 성분, 굴껍질에 또 칼슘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소량을 섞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부에 지금 이렇게 코노피듐 또 설명을 하려고 왔습니다. 자, 먼저 영상도 한번 보내드렸고, 오늘 영상 간단하게 처음에 품종 설명 몇 가지만 드리고요. 바로 또 판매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또 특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밀크맨입니다. 자, 밀크맨들이 상당히 얼굴이 다양하죠. 몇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자, 밀크맨은 왜 인기가 있냐 그러면은, 우리 실생하시는 분들이 모주로 사용하는 품종입니다. 자, 이제 교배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밀크맨. 자, 모주용으로 이렇게 지금 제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자, 카라모에펜스 대형종입니다. 카라모에펜스의 대형종.
이제 소형하고 대형하고 틀린 거는 이제 굳어졌을 때 약간 보라빛이 나면서 이게 꼭 돌기 형태가 이렇게 두드러지는 카라모에펜스 대형종입니다. 자, 여기는 좀 빠가에가 아니죠. 파가에 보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 이제 오코텔름 한번 쭉 보시고, 자, 오늘 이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것도 이제 품종이 있고요. 자, 오늘은 또 이제 대형 빌로붐 한 품종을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건 등홍이라 그래가지고, 등홍이라고 홍색 계열의 꽃이 피는 아주 귀한 대형종입니다. 자, 빌로붐 계열의 등홍, 아주 대형종입니다. 자, 특별하게 요것만 화분이 크죠 지금. 자, 위트버전스 RR714. 자, 요 품종으로 다 2두. 좀 있으면 바로 분지를 할 품종들이죠. 자, 이거는 오코텔름의, 자, 외두짜리인데 대형종입니다. 대형종에, 자, 이렇게 선명한 무늬를 갖고 있는 오코텔름이고요. 요게 지금 파가에입니다. 빠가에, 그렇죠. 파가에 8두, 요거는 9두네요. 9두인데 8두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것도 보내드릴 거고요. 요건 지금 황금의 무라 그래가지고 약간 주황색 색깔의 꽃이 피는데 그 회오리처럼 이렇게 돌기 그 꽃이 피는 황금의 무입니다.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이것도. 이거는 사진을 작년에 사진을 찍었던 사진을 하나 담아 보내드릴게요. 한번 보시고요. 자, 등홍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아, 이거 펠루시덤입니다. 펠루시덤 4두짜리고, 자, 펠루시덤. 이쪽은 위트버전스 청이. 자, 청이죠. 자, 그게 많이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고 아주 저가의 청이지만은 무늬가 이렇게 두드러지게 이쁩니다. 자, 이렇게 청이 펠루시덤, 황금의 무, 그 다음에 파가에는 작은 거를 분질해서 이제 뿌리가 완전히 내린 거고요. 자, 오코텔름 위트버전스 RR714. 자, 등홍 아주 대형종의 홍색 계열의 꽃입니다. 홍색 계열의 꽃이고요. 자, 이렇게 7종입니다. 7종. 자, 오늘도 이렇게 7종. 7종인데 지금 서비스 품목이 많이 있습니다. 가격도 지금 10만원에 7종 모두 드립니다. 지금 세네 품종만 해도 10만원이 넘는 품종이죠. 지금 7종을 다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등홍하고 RR714하고 파가해하고 황금의 무만 해도 가격이 많이 되는 품종을 10만원에 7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코노피듐도 소개시켜드리고, 저 멀리 보이는 제라늄, 전 지금 모주들입니다. 모주들이기 때문에 계속 제가 준비를 해서 아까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작은 사이즈들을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저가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다육이, 창, 금 이런 품종들 많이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저는 많이 다양하게 품종을 갖고 있지만은 주로 키우는 거와 판매 영상보다는 필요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좋은 가격에 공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가격을 너무 많이 올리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거부감이 있으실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상세히 말씀드리고 그 좋은 정보 같이 공유해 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